쓴뿌리는 각 사람의 마음속 깊은 곳에 숨겨져 있습니다. 하지만 그 영향력은 개인 안에만 머물지 않습니다. 쓴뿌리가 자라면 반드시 말과 태도로 드러나고 그 말과 태도는 주변 사람들에게 전염됩니다. 성경은 말의 힘에 대하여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죽고 사는 것이 혀의 힘에 달렸나니 혀를 쓰기 좋아하는 자는 그 열매를 먹으리라. 마음에 쓴뿌리가 자리 잡으면 그 사람의 입에서는 생명을 살리는 말이 아니라 사람을 지치게 하는 말이 흘러나옵니다. 불평, 불만, 원망, 냉소, 조롱, 신랄한 비평이 그 대표적인 열매입니다. 이런 말들은 생각보다 훨씬 강한 전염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긍정적인 말은 사람의 마음에 스며들기까지 오랜 시간이 걸리지만 부정적인 말은 순식간에 사람들의 감정을 흔들어 놓습니다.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부정적인 말은 마음속에 잠재해 있던 두려움과 상처를 자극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쓴뿌리는 늘 빠르게 번집니다. 광야에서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일어난 일은 이 사실을 생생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열두 명의 정탐꾼이 가나안을 정탐하고 돌아와 보고할 때 열 명은 부정적인 보고를 했습니다. 그들은 사실을 말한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말 속에는 두려움과 불신이 가득 담겨 있었습니다. 그 땅의 사람들은 강하고 우리는 메뚜기 같다는 말은 단순한 정보가 아니라 마음 상태의 고백이었습니다. 그 결과는 즉각적으로 나타났습니다. 백성들의 마음은 순식간에 무너졌고 밤새 통곡하며 지도자를 원망했습니다. 여호수아와 갈렙의 믿음의 보고는 무시되고 묻혀버렸으며 공동체 전체가 부정적인 감정에 사로잡히고 말았습니다. 이것은 부정적인 말이 얼마나 강력한지 보여주는 장면입니다. 쓴뿌리를 가진 소수의 말이 수많은 사람의 마음을 오염시킵니다. 그때 이스라엘 자손들이 한 행동을 자세히 살펴보면 그들의 분노가 누구를 향하고 있는지가 드러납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직접적으로 대적하기보다 모세와 아론을 원망했습니다. 쓴뿌리는 종종 이렇게 우회적으로 드러납니다. 하나님을 향한 불신과 분노가 지도자나 주변 사람들을 향한 공격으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마음에 쓴뿌리가 있는 사람은 자신의 고통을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다루지 않습니다. 가족, 동료, 공동체 등 주변 사람들에게 독설과 비판으로 끊임없이 배출합니다. 그리고 그 말들을 듣는 사람들의 마음에 또 다른 상처를 남깁니다. 그렇게 쓴뿌리는 또 다른 쓴뿌리를 낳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불평을 가볍게 여겨서는 안 됩니다.
불평은 단순한 감정 표현이 아닙니다. 그것은 마음의 상태를 드러내는 신호이며 동시에 주변을 오염시키는 영적 독소입니다. 하나님이 광야에서 이스라엘 자손들의 불평을 심각하게 다루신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불평은 공동체를 무너뜨리고 믿음을 마비시키며 하나님의 약속을 보지 못하게 만듭니다. 쓴뿌리의 또 다른 특징은 자기 합리화입니다. 쓴뿌리를 가진 사람은 자신이 왜 그렇게 말하는지에 대해 이런 식으로 말을 합니다. 사실을 말했을 뿐이다. 틀린 말은 하지 않았다. 이 정도는 말할 수 있지 않느냐. 여기서 우리가 깊이 생각할 점은 말의 사실 여부가 아닙니다. 그 말이 어떤 열매를 맺느냐가 대단히 중요합니다. 그 말은 생명을 살릴까요? 아니면 사람을 낙심시킬까요? 이스라엘 자손들의 말은 사실처럼 보였지만 그 말은 믿음을 무너뜨리고 공동체를 절망으로 몰아넣었습니다. 그러면 여호수아와 갈렙의 말은 어떠했습니까? 그들은 현실을 부정하지 않으면서도 하나님을 바라보게 했습니다. 이것이 마음의 상태가 말에 그대로 반영된다는 증거입니다. 우리는 여기서 자신이 어떤 사람인지 점검해 보아야 합니다. 나는 어떤 말을 퍼뜨리는 사람인가? 내 말은 사람들에게 소망을 주는가? 아니면 기운을 빼앗는가? 내가 있는 자리는 분위기가 살아나는가? 아니면 무거워지는가? 이 질문은 내 안에 쓴뿌리를 점검하기 위한 질문입니다. 쓴뿌리는 혼자 자라지 않습니다. 쓴뿌리로 많은 사람을 더럽히기 전에 하나님의 은혜에 이르러야 합니다. 은혜에 이른다는 것은 문제의 근원을 하나님 앞으로 가져가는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제 마음속에 쓴뿌리를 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그 뿌리가 말과 태도로 흘러나가지 않도록 은혜로 다스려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